금옥각 여기는 그 철비 두 기가 있습니다. 어, 이거를 세우게 된 계기는 조선 현종 삼 년에 어, 천팔백삼십오 년이죠. 어, 그때 당시에 이규헌이라는 삼척 부사가 부임해 오셨어요. 어, 그리고 이 년이 지난 후에, 어, 여기 이 지역이, 어, 천재지변으로 기근이 막심하여 백성들이 살기가 굉장히 극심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규헌 부사님께서 이를 안타깝게 여기셔가지고, 어, 임금님께 고하셔가지고 사죄를, 어, 풀어서 백성님들을, 어, 이렇게 도왔다고 합니다. 어, 천팔백삼십팔 년도에 이 철비를 세우게 되었어요. 어, 이규헌, 어, 영세 물만기, 어, 기문을 하나 이렇게 하셨고요. 또 하나는, 어, 금호첨가 온비, 예, 이게 이제 두 개의, 어, 철비가, 어, 있습니다. 어, 그분의, 어, 어, 생애와, 어, 이 공적을 기리기 위해서 이 철비를, 어, 세우게 되었답니다.
이규헌 부사님께서는 이곳 동현에서 정사를 보시면서 어, 죽서루 누각에 올라가셔서 어, 오십천 아래 누각을 어, 맑은 물을 어, 보시면서 어, 해선 유희지소라는 어, 글을 쓰셨습니다. 어, 이 뜻은 바다에 신선이 노닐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